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16절 말씀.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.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러라. 주 하나님, 언제나 주님의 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, 그분 앞에 우리가 온 맘 다해 나아가게 하소서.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의 얼굴을 온 세상에 환히 비추소서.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이 땅에 구원을 베푸시고 지체 없이 새 시대를 열어주소서. 우리가 주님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이 진리임을 세상에 보이소서. 그 진리 안에 머물며 하늘나라에 이르는 길을 발견하게 하소서. 주 우리 하나님, 우리에게 귀 기울여 주소서. 가끔은 주님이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그러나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. 성령께서 깨우신 사람들이 주 예수를 위해 헌신하는 일꾼이 될 것을 믿습니다. 오 하나님, 성령님을 속히 보내소서. 빛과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늘 위로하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소서. 우리 전부를 주의 손에 맡기며 매일의 삶을 주께 드립니다. 우리가 주님께 신실하게 하소서. 세상이 아무리 어둡더라도 우리는 영원한 주의 자녀임을 기억하게 하소서. 아멘.